안녕하세요, 미스터오션입니다. 오늘은 구도가 좀 바뀌었을 겁니다. 제가 오늘 늦은 시간에 어, 일을 보고 들어오는 길에 지금 열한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넘은 시간에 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장비를 제가 빠뜨리고 와서 음, 녹음기나 이런 게 앞전에 쓰던 녹음기가 두고 와서 있는 장비로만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며칠 전에 어떤 분께서 어, 커피 머신기 종류에 대해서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생각외로 머신기를 많이 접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머신기 종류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 어, 토크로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머신기는 크게 종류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수동 머신기, 그리고 반자동 머신기, 자동 머신기, 요 세 개로 나눠지는데요. 어, 수동 머신기 같은 경우는 옛날 초창기에 나왔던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커피 물이 나오는 양을 설정하고 조절할 수 있는 판넬이 거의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지만, 어, 수십 년 전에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서 직접 사람이 일일이 추출 버튼, 추출 레버를 당기고 그리고 추출을 멈출 때 스스로 레버를 잠궈줘서 추출을 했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예전에 하바나에서 레버로 당겨서 추출하는 방식, 어, 그 방식이 간단히 말해서 수동, 어, 머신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자동 머신기는 지금 많은 카페들에서 사용되고 있는 머신기고요. 그라인더가 따로 있고 그 갈-, 그라인더에 콩을 분쇄를 해서 그걸 포터필터에 당기고 우리가 tamping을 하고 그리고 머신기에 장착을 하면 누르는 버튼들이 있고 그 무-, 누르는 버튼을 우리가 세팅, 우리가 프로그램 세팅 미리 세팅했는 값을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추출이 시작되고, 어, 그 추출된 양이 도달하면 자동적으로 꺼지는 방식이 반자동 머신기입니다. 그리고 자동 머신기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고깃집을 가도 버튼만 누르면 징 하면서 커피가 갈리는 소리부터 그 추출되는 것까지 보이는 머신기를 자동 머신기라고 합니다. 어, 자동 머신기는 그냥 이 반자동 머신기에 그라인더까지 기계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어, 됩니다.
지금은 통상적으로 반자동 머신기가 카페의 주류를 이루고 있지만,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인건비 상승이나 여러 가지 고정비 상승으로 인해서 전자동 머신기가 더 각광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지금 전자동 머신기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전자동 머신기가 이 바리스타가 정성스럽게 내렸던 반자동 머신기를 비교하기에는 조금 맛적으로 부족한 감이 있었지만, 음, 작년에 나왔던 페마 엑스 삼십 전자동 머신기 이후로 정말 바리스타가 정성스럽게 내린 만큼, 어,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어, 전자동 머신기가 요즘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전자동 머신기에 관심을, 어, 많이 두고 있습니다. 방식에 따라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만 뭐 그 안에 또 세밀하게 가면 보일러 방식에 따라서도 뭐 단위 보일러, 단일 보일러로 하는 머신기, 그리고 개별 보일러가 있는 머신기에 따라서 또 세밀하게, 어, 나눠집니다. 그래서 본인의, 본인이 사용하는 목적, 그리고 본인이, 어, 본인이 사용하는 목적과 아니면 소비되는 양에 따라서 머신기를 설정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이 여유가 넘쳐서 뭐 비싼 머신기를 살 수 있다면 뭐 사는 것도 나쁘지가 않지만, 어, 대부분 저도 포함해서, 어, 많은 분들이 수천만 원짜리 머신기를 쉽게 살 수 있을 만큼 여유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용도에 맞게 자신의, 어, 가지고 있는 재원에 맞게 머신기를 구매를 하신다면 보다 합리적으로 손님들한테 커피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예전에 뭐 남자들이 항상 가지고 있는 장비병, 저도 커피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커피의 애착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장비병에 대해서, 어, 장비병이 돋은 적도 있지만 그 장비가 좋은 장비, 비싼 장비가 꼭 맛있는 커피를 내린다 라는 공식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오히려 자기 스타일에 맞는 머신기를 구매하셔서 그 남은 돈으로 재료에 좀 더 투입을 하는 게 좋은 커피를, 어, 만들 수 있을 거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머신기는 천만 원을 투자해도 솔직히 티가 안 납니다.
하지만 커피는 우리가 원두를 사는 그 커피를 재료를 사는 데에는 몇천 원만 투자를 해도 커피의 퀄리티는 확실히 오릅니다. 좋은 재료가 오히려 비싼 장비보다는 오히려 좋은 재료가 좋은 커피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이렇게 어, 커피 머신기 어, 선택하는 커피 머신기의 종류 그리고 선택하는 방법에 대한 생각을 한번 얘기를 나눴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머신기 구매를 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어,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